구성원 여러분, 현장에서 안전한 사다리 작업을 위하여 다음의 사항들을 꼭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다리를 오르기 전에는 반드시 안전대 등 안전보호구를 착용하여 만약에 안전사고에 대비하여 주시고 사다리 손상 등의 위험 요인은 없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사다리의 높이가 칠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등받이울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다리를 오를 때는 이중 잼주를 사용하여 미끄러짐의 추락을 방지해야 합니다. 안전대는 그네식 안전대를 사용하여 추락 시 안전을 확보해야 합니다. 사다리 끝에서는 난간을 완전히 넘어설 때까지 훅이 안전고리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비교적 가벼운 기계공구는 달줄을 이용해 운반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사다리는 평탄한 바닥에 미끄러지지 않게 아우트리거를 펼쳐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이동식 사다리의 작업은 반드시 이 인 일 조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사다리의 상단은 걸쳐놓은 지점에서 육십 센티미터 이상 올라가야 합니다. 이동식 사다리의 기울기는 넘어지지 않도록 기울기가 칠십오 이하가 되도록 설치합니다. 전주의 안전난간대 위에서는 안전대 착용으로 추락 위험을 예방합니다. 이제 안전관리는 우리 회사의 경쟁력입니다. 구성원 모두가 철저한 안전관리의 생활화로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